아주 반가운 소식입니다. 인도에서 사역할 영어권 선교사 100명이 필요합니다. 먼저 인도에서 2주간 준비된 프로그램을 집중 훈련한 후에 현지 신학교와 교회에서 강의하게 됩니다. 1. 모집 인원 제한은 없습니다. 성별, 연령 구분 없이 선교사님을 모집합니다. 선교사님이 되기 위한 훈련이 필요한 곳은 직접 찾아가서 1차 훈련 내용을 가르치고 헌신자를 모집할 수도 있습니다. 훈련 내용은 모든 성도들로 전도자가 되게 하며 절대 긍정의 삶을 살게 하는 아주 유익한 과정입니다. 조용기 목사가 개발하고 이영훈 목사가 완성한 신학입니다. 2차와 3차 훈련은 매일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살아가는 능력의 삶을 살도록 하는 더욱 유익한 내용들입니다. 각 회차별 훈련 내용은 다릅니다. 3단계 훈련을 다 이수하고 선교에 동참하신 분은 Master of Ministry 자격도 취득하게 됩니다. 1차 34명, 2차 33명, 3차 33명입니다. 2. 제1차 훈련 프로그램. 전도와 절대 긍정의 영성 코스를 2주간 집중 이수한 후에 인도 현지 신학교와 교회에 파송되어 가르치게 됩니다. 기타 다른 은사나 전공이 있으신 분은 현지의 필요에 따라서 특별히 쓰임받으실 수 있습니다. 3. 선교 기간. 단기로는 3개월과 6개월이 있으며 장기로는 평생 사역도 가능합니다. 현지 선교부와 함께 동역 선교를 통해 비자 취득이 가능합니다. 4. 재정 정책. 단기 선교와 장기 선교 모두 다 스스로 조달하는 자비량입니다. 생활비의 현지 조달을 원하시는 분들 중 인터넷으로 영어, 한국어, 일본어를 가르치며 얼마간의 생활비를 충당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인도 한 달 생활비는 선교사들이 공동생활을 할 경우 약 500불 정도입니다. 5. 선교 지역. 인도 전국입니다. 북부를 시작으로 뉴델리, 남부 지역입니다. 특히 북부 웨스트 벵갈 지역은 히말라야를 머리로 주변의 7나라, 부탄, 방글라데시, 티베트, 네팔, 미얀마, 중국, 시킴, 인도가 있습니다. 이 7나라들은 서로 자유롭게 교역하며 왕래하는 지역이어서 복음도 자유롭게 전파됩니다. 그래서 전략적으로 아주 중요한 세계의 선교 지붕이라 합니다. BF 안푸리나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6. 설명회 및 연락처. 초청해 주시면 미국 현지에 가서도 설명회가 가능합니다. 현지에서 가르칠 훈련 프로그램을 초청받은 곳에서 가르칠 수도 있습니다. 연락처 강다윗 목사, 이메일 davidtls@gmail.com. 변재창 목사, 인스타그램 jaechangbyun. 이메일 혹은 인스타그램으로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드립니다.